다오쿡 돌솥전기밥솥 RC-SN25는 4인용과 6인용이 있는 제품으로 숭늉이나 누룽지를 만들 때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현재 상품평이 없지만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품 리뷰나 영상은 제공된 링크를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알려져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피콜 오드 아담한 밥솥 2인용 상품은 용량이 2인용으로 적당하며 내솥 뚜껑이 분리 가능하여 청소가 편리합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이 5등급으로 높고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상품평도 많이 달려있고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점을 감안하시면 좋겠네요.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리뷰를 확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버튼하우스 미니 전기밥솥 3인용은 화이트 색상으로 제공되며 사이즈는 17 x 16 x 24cm입니다. 이 제품은 3에서 4인 가족을 위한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압력 방식으로 사용되며 내솥 뚜껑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상품 가격은 23,590원이며 1% 할인 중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212개의 상품평이 있는데 대부분의 구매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니 구매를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